있는데 그렇다고 하면 우리 한국이 과연 이 시기를 어떻게 잘 헤쳐나갈까? 이제 올해 비트코인 첫 채굴된 지 10년이 되는 해이기 때문에 이것을 한 4개의 시기로 나누어서 봤더니 저는 2009년부터 2013년은 그냥 장난감 만들어가지고 놀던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때부터 이제 이 비트코인 가격이 $1,000를 돌파했다가 $300로 떨어지고 하면서 이거 굉장히 뭔가 있는가 보다 하면서 금융권에서 블록체인을 이용해 가지고 새로운 비즈니스를 하고 싶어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면 그 시도는 이제 많이 궤도에서 벗어났었는데, 그 다음 2014년부터 16년 사이에는 이더리움이라고 하는 게 나와서 제2의 비트코인, 2세대 비트코인이라고, 2세대 비트코인이라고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서 블록체인에 뭔가 있는데 걔가 화폐가 아니고 다른 용도로 쓰일 수 없을까 해서 사람들이 디지털 레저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것을 금융에 이용하려고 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2017년 이제 가격이 광풍을 이루었다가 2018년 지금 혹한기에 들어서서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오늘도 제가 오기 전에 보니까 비트코인 가격이 아직 4,000달러를 돌파하지 못했더라고요. 그런데 이 분야에 그러면 유니콘 기업이 어떤 것들이 있나 제가 이제 이번 휴가 기간에 심심해서 한번 찾아봤더니 여러분이 잘 아시는 우지한이 하고 있는 비트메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의 거래소 코인베이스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투자하고 있는 서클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우리도 얼마든지 이 분야에서 유니콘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CB인사이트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가장 이 유니콘이 많은 분야가 이커머스하고 핀테크더라고요. 여러분이 한번 시간 나면 한번 찾아보시고. 그래서 2019년에 1969년에 알파넷이 처음 출현해가지고 얘가 인터넷이 되고 스마트폰이 되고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이 비트코인 처음 채굴할 때까지 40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저희가 이 10년을 지내왔는데, 저는 이 10년 사이에 이룬 그 성과가 여기 그 인터넷 처음 시작해가지고 20년 동안 이룬 것보다 훨씬 많은 일들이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떻게 보면 한 30년 사이에 이루어진 것보다도 훨씬 많은 일들이 이루어졌는데, 그것은 저희가 인터넷에서 많은 것을 배웠기 때문에 그걸 차용을 해서 이쪽에서 이제 이렇게 많은 발전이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코인이나 토큰을 만들어서 성공했다고 할 적에 무엇을 가지고 성공했다고 얘기할 것이냐. 그래서 여러 가지 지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제 그 마켓 캡입니다. 제가 코인 마켓 캡을 보다가 여기 크립토 컴페어라고 하는 사이트를 보니까 얘는 굉장히 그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거래가 이루어질 때마다 오르면 이렇게 파란색, 내리면 빨간색이 되는데 얘를 보고 있으니까 계속 빨려드는 거예요. 저도 여기서 투자를 해보고 싶고. 우리가 이 마켓 캡으로 이제 평가를 할 수 있는데, 마켓 캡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코인 가격 곱하기 수량이기 때문에 가격이 높거나 수량이 많으면 이제 이게 올라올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됐든 간에 이 상위권에 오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우리가 이것을 코인 가격으로 또 이렇게 분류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인 가격은 비트코인이 제일 비싼 줄 알고 있지만 이 위에도 여러 가지 것들이 있고요. 여기는 그 42개만 발행을 해가지고 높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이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한국에서 만든 코인들이 이제 어떤 게 있나 싶어서 봤더니 지금 여기에 이렇게 리스트가 있고, 제가 잘 몰라서 여기 엔진 코인이라고 하는 걸 넣어놨는데 얘는 보니까 한국 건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좀 안타까운 것은 이 코인 가격이 1달러 수준에 있는 것들은 없고, 제가 조사했을 때 제일 비쌌던 것이 아이콘이 한 25센트 정도 했고요. 그래서 좀 이렇게 분발을 많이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면 그날 얼마나 많은 양이 거래가 됐는지 이런 것을 가지고 평가를 해볼 수 있는데, 이렇게 놓고 볼 적에도 이제 이쪽에 있는 것들이 지금 왕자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보기에 꼭 좋은 평가 지표라고 생각은 하지 않고 있는데, 그렇지만 저는 투명성 관점에서 이 지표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건 뭐냐면 우리가 그 오픈 소스를 얼마나 이렇게 많이 commit했는지 이것을 가지고 평가를 해놓은 것인데, 여기에서는 보니까 한국에서 이 순위에 드는 것들이 몇 개 있기는 합니다. 그건 제가 따로 정리를 안 해놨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코인을 평가할 적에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있어가지고 얘네들을 좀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그러면 블록 생성 시간이라든지 그 한 블록에 transaction이 얼마나 많이 생기고 있는지, 최근에 제가 어떤 분하고 얘기를 했더니 그분이 자기네가 얼렁뚱땅 이렇게 해가지고 그 토큰을 만들어서 어디에다 상장을 했는데 가격이 2배 올랐다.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얘기를 쭉 들어봤더니 몇 명이서 그냥 코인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얼마든지 가격 올릴 수 있는 거죠. 내가 조금 비싸게 사주고 다른 사람이 조금 더 비싸게 사주고 자기네들끼리만 거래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는 이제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면 transaction 수도 굉장히 적고 해서 안 되니까 이런 지표에 어찌됐든지 항상 위에 노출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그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여러 가지 그 지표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참조를 하는데, 저는 이쪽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코인이나 토큰을 사용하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으냐, 걔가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 그 보시면 좀 자료가 이제 오래되긴 했지만 비트코인 이 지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 자료를 만들 적에 한 580만 명이었고요. 그 액티브하게 이것을 사용하고 있는 그 유저 수가 지금 여기 나와 있는데, 페이팔 많이 이용되고 있죠. 그다음에 그 비자 카드가 한 10억 명 액티브하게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수준이 돼야 이 암호화폐 쪽에서 성공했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아직 그런 게 없어서 좀 안타깝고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보시면 페이스북이 얼마나 이렇게 급성장했는지 암호화폐 쪽에서도 이 유저를 증가시키는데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여기 지금 이건 이제 거래소의 통계인데 보시면 이게 작년 2월 달 통계거든요.
지갑에 거래소 지갑은 들어가 안 들어가요? 지갑 아닌데요?
코인베이스의 이 이용자 수가 2천만 명이고 바이낸스가 800만 명, 비트렉스가 이제 200만 명.
비트코인 지갑이 있었어요. 거기서 지갑이 그 수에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그러면 중복이 많겠네요.
이런 숫자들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지금 굉장히 성공적인데 여기 보시면 주소는 2,400만 개, 그리고 일일 그 daily active user가 한 110만 명. 그래서 비트코인은 역시 비트코인이다 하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고요. 이더리움이 3,100만 개 주소에 마찬가지로 한 110만 DAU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쪽에서 좀 이런 일들을 많이 달성을 해야 되겠다. 이건 이제 며칠 전에 조선일보에 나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비센트럴에서 이렇게 이제 암호화폐를 이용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그 블록체인 스타트업 협회 그 신근영 회장님께서 이런 이벤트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시청 앞에 그 광장에서 거기에 가맹점들이 주위에 쭉 들어서고 사람들이 거기서 이 비트코인으로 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런 그 이벤트를 좀 해보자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인위적이긴 하지만 어찌됐든지 간에 그런 일을 이제 많이 해서 확산시키는 게 중요한데, 그런데 이것이 확산되는데 굉장히 장애 요인이 많아요. 여러분 이제 지갑 만들고 그럴 적에 남들이 다 만드는 스타일로 지갑을 만드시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주소는 뭐 160비트로 하고 이렇게 하니까 사용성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처음에 컴퓨터가 나왔을 적에는 정말 엄청나게 똑똑한 박사들만 컴퓨터를 사용했어요. 그런데 이제 80년대 그 PC 나오고 그럴 적에는 초등학생들이 그걸 굉장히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었거든요. 물론 그때도 초등학생들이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그런 정도로 사용성이 개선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여기 그 빅베리나 이런 데서 전화번호만 가지고도 뭐 이체를 한다든지 이런 사용성 개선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것 가지고도 부족하다. 정말 바보가 아닌 바에야 누구나 쓸 수 있을 정도로 사용성이 개선이 돼야 된다 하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꼭 코인만 가지고 우리가 사업을 해야 되느냐.
다른 비즈니스 기회는 없느냐? 굉장히 많은 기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증권이 어떻게 성장했는지, 거기서 파생된 여러 가지 직업이 무엇이 있는지 생각을 해보시면, 그래서 저는 이쪽에 일단 평가기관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우리가 그 앱이 이게 성공했는지 안 했는지 인터넷 기업의 성공의 척도를 처음에는 잘 몰라가지고 헤매다가 만들어낸 그 metric이 MAU거든요. Monthly Active User 수가 얼마나 되는지. 그런 평가를 해가지고 이게 더 좋은 기업이다 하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일이 필요한데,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여기 알렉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조사를 해봤더니 한국의 네이버가 전 세계에서 43등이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네이버는 성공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코인베이스가 1,500등, 빗메인이 23,000등. 그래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방문을 하면 그게 성공했다는 것이다 하는 것을 알려주는 이런 지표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crypto rating이라고 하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작년 초에요. 이게 이제 중요해서 제가 어떤 분에게 얘기했어요. 미국에 가면 S&P나 푸어스나 S&P나 무디스나 이런 게 있는데, 걔네들이 기업 평가하는 게 정말로 평가 잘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거기 가서 평가 지표를 받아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대출도 못 받고 어렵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시작해가지고 S&P를 따라잡는다, 그건 어렵고, 그렇지만 cryptocurrency 분야에서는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얘기를 했더니, 아, 그러냐? 그러면 이런 회사를 하는데 얼마 필요하냐? 그래서 제가 2억 원을 얘기해 줬어요. 그랬더니 바로 2억 원 보내줘가지고 회사를 차렸는데, 제가 회사를 해본 경험도 없고, 그래서 6개월 하고 1억 까먹고 1억 돌려줬어요. 저는 지금도 이게 늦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작년에 제가 이 회사를 한다고 그러니까 제가 어떤 느낌이 드냐면 제가 권력기관이었다는 느낌이 듭니다. 외국에서 한국에 이렇게 오는 사람들이 우리가 코인 rating 한다고 그러면은요, 전부 우리를 만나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기회가 이쪽에 굉장히 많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뭐 의도하지는 않았는데 제가 그 인터넷 검색을 해가지고 이제 이 자료들을 만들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여기 그 코인 위키에서 아주 잘 정리된 자료들을 제공하고 있는 것을 봤습니다. 저는 이게 또 한국말뿐만이 아니고 뭐 전 세계 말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들어옴으로써 이곳에 알렉사 랭크가 한 100등 안에 들면 그러면 대표님은 일 안 하고 평생 돈만 세면서 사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개인적으로 제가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좋은 정보를 제공을 해주셔서요. 그 다음에 이제 거래소도 우리가 그 당장에 그냥 뭐 코인만 사고 파는 그 이런 기관이 아니고 이곳에서 굉장히 많은 금융 상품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쪽도 우리가 이제 그 주목을 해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은 과연 무엇으로 돈을 버는가? 그래서 저는 이 게티 이미지나 뭐 아니면 이 스톡 이미지 파는 그 회사들을 예를 가끔 듭니다. 그게 뭐냐면 세상에 비트코인을 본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신문이나 방송에서 비트코인을 상징화하고 싶은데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결국은 이런 이미지를 가져다가 쓰는 겁니다. 네. 근데 이거 가져다 쓸 적에는 저야 이거 가져다 써도 뭐 누가 뭐라고 안 해요. 근데 KBS에서 이거 쓰면 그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돈 내야 돼요. 그래서 그냥 이런 이미지만 가지고도 이 사람들이 수많은 매체에서 이 그림을 인용하기 때문에 기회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굉장히 다양한 분야가 있고 이 코인들이 또 이용되는 분야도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아주 다양하지 않습니까? 이건 제가 어떤 인터넷 신문에서 이제 카피를 해온 건데 우리가 주목할 만한 10개 애플리케이션 그 분야가 무엇이 있느냐 해서 보면 뭐 우리가 슈퍼컴퓨팅을 하는 것도 있고 뭐 클라우드 스토리지를 하는 것도 있고 IoT도 있고 뭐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여기 뭐 우리가 아이덴티티를 하는 것도 있고 앞으로는 그 self-sovereign identity라고 해가지고 또 더 이제 어드밴스된 이런 기술도 나올 것이고 해서 얼마든지 그 응용 분야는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이런 분야를 좀 찾아보자. 요새 사람들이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관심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20분 됐다고 이제 멈추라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 스테이블 코인, 예, 제가 이 스테이블 코인 중에 하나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우리가 이제 US 달러에 이렇게 뭐 담보를 달거나 금을 담보로 하거나 이런 게 있는데, 그냥 순수하게 금융공학적인 기법으로 가치를 안정시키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여기 Basis라고 하는 게 그런 용도로 출발을 했고, 이게 1억 달러 이상 모았을 거예요. 그런데 1월 초에 미국의 규제기관의 그 규제를 넘을 그 벽을 넘을 수가 없어서 이제 접겠다고 하고 투자금을 돌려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원리는 우리가 그 공개 시장 조작이라고 하는 이런 원리에 의해서 코인 가격이 올라가면 그러면 코인을 더 많이 공급을 하고, 코인 가격이 떨어지면 채권 같은 것을 동원을 해서 이제 회수를 하고 하는 이런 방법인데, 이게 아마 그 증권 성격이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에서 못했고요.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빅데이터 사업을 하는데 개인정보보호법이 너무 강해서 일을 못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여기는 개인의 가장 민감한 개인의 그 DNA 정보를 모으고 코인을 주는 이런 방법으로 해서, 그런데 DNA를 모을 적에 개인정보를 하나도 모으지 않아요. 그냥 DNA만 모아요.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것을 이런 회사에 매매를 함으로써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래서 빅데이터를 모으는데 개인정보보호법에 전혀 위배되지 않는 이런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도 이제 이런 글로벌 그 유니콘이 뭐 시작한다고 다 유니콘이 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앞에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린 것처럼 기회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글로벌 투자를 받으시는데, 요새는 그 투자가 많은 사람으로부터 투자를 받는 게 아니고 점점 그 증권의 성격이 강해서 이제 기관 투자자로부터 투자를 받기 때문에 글로벌 투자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커뮤니티는 좀 글로벌 해야 되겠다. 한국에서 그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중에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게 알파부터 오메가까지 한 회사에서 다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건 정말 그 위험하고 원래 코인의 성격에도 잘 맞지 않는 것이고요. 우리가 그 사용성을 좀 많이 강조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그런 코인을 설계를 해야만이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있을 것이다. 암호화폐는 여전히 굉장히 여러분에게 기회를 제공을 하고 또 금융에 또는 다른 산업의 그 지평을 바꿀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애정을 가지고 지금 비록 그 추운 계절이라고 할지라도 열심히 하시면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고요. 제가 우리 여기 최고